매달립니다.
야, 촬영하자 촬영.
야, 찍지 마.
자, 매달립니다.
뭐 하는 거야?
매달립니다. 자, 매달립니다.
촬영하자 촬영 촬영.
30초. 국민철 훈련병.
야, 손 아파.
국민철 훈련병.
찍지 말라고.
지금 누가 가장 보고 싶습니까?
야, 어머니.
어머니께 한마디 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어머니. 아, 아, 씨.
자, 10초 남았습니다.
아, 아, 존나 아픕니다.
이거 잡아가지고
아,
자, 다른 훈련병들도 이거 다 합니다.
너 안 했잖아.
병장님 몇 초 남았죠?
아, 야, 야, 존나 아파.
자, 15초 남았습니다.
야, 존나 아파. 아, 아, 아 존나 아파.
자, 정면철 훈련병. 훈련병을 똑바로 해내지 못했습니다.
선생님이요. 아, 예.
얼차려 합니다.
아씨.
하나 하면 정신을, 둘 하면 차리자. 하나!
정신을 차리자.
둘! 하나!
정신을 차리자.
둘! 자, 다시 매달리.
아, 씨야, 꺼져. 아!
야, 재영아, 너 이거 어디서 자, 다시 매달립니다.
야!
존나 잘해. 매달립니다!
아!
자, 지금 누가 가장 보고 싶습니까?
어머니!
어머니에게 한마디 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어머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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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자, 버팁니다.
존나 힘들어. 아, 아, 아파, 아파.
어머니를 위해서 버팁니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얼차려 합니다.
니가 해봐, 씨.
하나 하면 나는, 둘 하면 쓰레기다. 하나,
나는 쓰레기다.
하나, 둘.
나는 쓰레기다.
네, 오늘 훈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